안녕하세요. 난타 강사 최선옥입니다. 안녕하셨어요? 잘 지내셨죠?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팔팔사사팔 변형장단을 다시 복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지만, 네, 인지는 하셨을 때 그 수행은 잘 안 되셨기 때문에, 네, 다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몸을 푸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몸은 편안하게 힘 빼시고, 네, 북채가 올라가지 않게만 조심하시면서 속으로는 일, 이, 삼, 사 여기에 맞춰서 오른손 왼손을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시작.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힘 빼시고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힘 빼시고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힘 빼시고 오른손 왼손 일, 이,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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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삼, 사. 자, 한번 빠르게, 빠르게도 한번 가볼까요? 일, 이, 삼, 사를 빠르게. 네. 자, 이제 몸에 힘을 빼시고, 네, 장단을 몸을 풀어보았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퍼포먼스는 팔을 쭉쭉 뻗는 퍼포먼스를 해드렸는데, 네, 네 장단 맞춰서 두 장단 맞춰서 자, 해드렸는데, 이번에는 한, 한 장단에 한 번씩 가실 수 있는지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하나 칠 때마다 오른손 칠 때 왼손 나가죠? 한 번 칠 때 위로 올리고, 그 다음에 옆으로 그래서 박자는 하나, 둘, 셋, 넷. 네, 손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자, 양쪽 방향 이동이 네, 빠르게 전개되죠. 그래서 고개도 마찬가지로 네, 빨리빨리 움직이시는, 네, 위를 쳐다볼 때나 네, 왼쪽이나 오른쪽 보실 때 고개도 같이 따라서 가시는 퍼포먼스를 한 박자씩 하는 것을 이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몸을 푼다 생각하시고 퍼포먼스를 네 장단, 두 장단, 한 장단씩 가보겠습니다. 자, 오른손 칠 때 왼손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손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자, 주당 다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장 다시. 하나, 둘, 셋, 넷. 손 바꿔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좀 바쁘셨죠? 한 장 다시. 네, 어, 좀 땀이 나는데요. 네, 움직이시니까 네, 아무래도 이것도 운동한다 생각하시면 이제 좀 땀이 나실 거예요. 자, 퍼포먼스는 이렇게 가시고, 그 다음에 제가 해드린 도입장단 일, 이, 삼, 사, 이, 이, 삼, 사, 삼, 이, 삼, 사, 사, 이, 삼, 사, 오, 이, 삼, 사, 육, 이, 삼, 사, 이, 삼, 사, 팔, 이, 삼, 사. 네, 도입장단도 네, 기억나시죠? 자, 변형장단 일 번 도마 앞에를 이용하시는 거 일 번입니다. 자, 자연을 한번 치고 꼬아서 일 번. 그 다음에 번호 이 번은 어디가 강일까요? 네, 맞습니다. 일, 이, 삼, 사. 일 번, 이 번이 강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꼬아서 마무리.
자, 삼 번은 어떻게 강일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꼬아서 마무리. 사 번은 일, 이, 삼, 사가 강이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마무리. 자, 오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삼, 사 꼬아서. 자, 육 번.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사 꼬아서 마무리. 칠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사 꼬아서 마무리. 팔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삼, 사 꼬아서 마무리. 자, 칠 번하고 팔 번 잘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칠 번까지는 강이고 팔 번은 내려오시고 팔 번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왼손까지 다 강하게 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 번입니다. 칠 번 잘 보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왼손이 내려왔죠. 네, 칠 번까지가 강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일 번은 오른손은 내려오지 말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연결을 하셔야 되고 팔 번은 여덟 번 치고 왼손은 여덟 번까지 다 치고 내려와야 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네, 다 치고 왼손까지 하신 다음에 오른손 칠 때 그때서 이 번을 치기 위해서 왼손은 내려와야 되는 거. 칠 번, 팔 번 다시 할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삼, 사 꼬아서 마무리. 팔 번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삼, 사 꼬아서 마무리. 네, 자, 칠 번하고 팔 번 잘 안 되시는 장단이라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렸습니다. 팔팔사사팔 변형장단, 도마 위를 이용한 장단. 자, 그러면 한 번 더 처음부터 끝까지 하시고 비트를 또 한번 빠르게 해서 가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비트를 좀 느리게, 그 다음에 빠르게 가는 순서. 자, 비트 정합니다. 양손을 앞으로 도마 위에다 놓으시고 셋, 넷, 일, 이, 삼, 사, 이, 이, 삼, 사, 삼, 이, 삼, 사, 이, 삼, 사, 오, 이, 삼, 사, 육, 이, 삼, 사, 이, 삼, 사, 팔, 이, 삼, 사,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두 장 다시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장 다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일 번입니다. 네, 일 번. 자, 도마 위를 치셔야죠. 일, 이, 삼, 사 꼬아서. 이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꼬아서 마무리. 삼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꼬아서. 이, 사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꼬아서 마무리. 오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꼬아서 이, 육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꼬아서 무리. 칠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꼬아서 무리. 팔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꼬아서 마무리. 하나, 둘, 셋, 네 번 마무리. 네, 여기까지 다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비트를 빨리 했을 때 어떤 느낌이 오시는지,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는 빠르게, 이번에는 빠르게.
일, 이, 삼, 사, 이, 삼, 사, 삼, 이, 삼, 사, 사, 이, 삼, 사, 삼, 사, 육, 이, 삼, 사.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넷, 둘, 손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한 번 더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자, 두 장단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한 장단씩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사, 오, 육, 칠, 팔. 꼬아서 마무리 이 번. 꼬아서 마무리 삼 번. 삼, 사, 오, 육, 칠, 팔. 꼬아서 사 번. 일, 이, 삼, 사 꼬아서 오 번. 꼬아서 마무리 육 번. 일, 이, 삼, 사 꼬아서 칠 번. 일, 이, 삼, 사, 서 팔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마무리는 북 밑에 도마 위에서 갈게요. 세 번, 네 번. 네. 자, 빠르게 갔는데, 네. 좀 그, 자연스럽지 않은 데가 좀 있긴 있었죠? 네. 자, 빠른 비트, 그 다음에 좀 느린 비트의 그 차이점. 네. 아무튼 뭐 잘 되면 빠르게 쳐서, 네, 그 리듬감을 좀 느끼시는 게 좋을 듯 싶은데, 잘 안 되시면 뭐 천천히 하셔서 이 머리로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입으로 말씀을 하시고, 그다음에 손으로 수행을 하는 그 세 개가 그 공통적으로 딱 맞게 떨어져서 일치감이 돼서 성취감을 느끼실 수 있도록 집에서도 한번 연습을 해보시도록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세요.